충청북도 보은 속리산 깊은 품 천년 고찰 법주사는 말없이 산을 품고 그 안에서 시간을 품어냅니다. 오늘 우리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법주사의 전설 한 자락을 펼쳐봅니다. 전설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속리산 자락, 기운이 세고 맑아 고승과 도인들이 머물렀다는 곳. 그곳엔 어느 날 한 스님이 찾아듭니다. 그 이름 의신조사. 의신조사는 세상을 떠돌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던 구도승이었습니다. 하지만 늘 마음 한편엔 진리의 중심을 세울 터를 찾고 있었죠. 어느 날이었습니다. 속리산 봉우리에서 홀로 좌선하던 의신조사. 깊은 명상 끝에 문득 눈을 뜨자 앞에 금빛 사자가 웅장하게 서 있었다고 합니다. 이상한 점은 사자는 눈빛은 온순했고 조용히 스님의 앞에서 길을 안내하듯 걸었다는 것. 스님은 누군가의 인도라 생각하고 사자를 따라 산 깊숙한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 사자가 멈춰선 자리, 바람도 빛도 고요히 머무는 공간이었죠. 바로 그때 사자의 울음 같은 낮고 둔탁한 울림이 땅속에서 흘러나오더랍니다. 이곳에 법이 머문다. 마치 누군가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불가에서는 깨달음의 순간을 말없이 알아채는 행을 무언이라 부릅니다. 의신조사는 그 자리를 보고 확신했습니다. 이곳은 부처님 가르침이 머물 곳. 그래서 절 이름도 법이 머무는 자리, 즉 법주사라 지었다 하죠. 법주사에선 지금도 전설의 흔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팔상전, 우리나라에 단 하나 남은 목탑 양식의 다층 목조 건축물이죠. 조용히 올라다 보면 나무결마다 천년의 숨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기둥 하나, 대들보 하나까지 오랜 전설이 스며 있죠. 사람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금빛 사자가 안내한 성지라면 이곳은 반드시 하늘이 부처의 뜻을 내려준 땅일 것이다. 하지만 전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장소보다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의신조사가 금빛 사자를 따라간 건 실체가 보였기 때문이 아니라 참된 길을 향한 마음을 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이 있었기에 속리산의 기운은 반응했고 법이 머무는 자리가 비로소 드러났던 것이죠. 오늘의 법주사는 여전히 고요합니다. 때론 바람소리만이 대웅보전 지붕 위를 스치죠. 수많은 이들이 찾아와 소원을 빌고 마음을 묵혀두기도 합니다. 그리고 문득 느낍니다. 부처님의 법은 외부에 있지 않고 결국 내 마음 안에 있었다는 것. 속리산 법주사, 금빛 사자가 안내한 성지의 전설은 단순한 옛이야기가 아닙니다. 길을 잃고 흔들릴 때 멈춰서서 마음을 들여다보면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보이지 않는 사자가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도 법주사는 그 고요한 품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조용히 어루만집니다.